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의 경공격 헬기 엘에이에이치 원 미르온에 대한 TMI 열 가지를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첫째, 엘에이에이치 원은 한국형 소형 무장헬기로 유로콥터 에이에스 삼백육십오 헬기를 기반으로 개발됐습니다. 둘째, 이름인 미르온은 순우리말로 용과 숫자 백을 합친 것으로 보입니다. 셋째, 최대 속도는 시속 이백사십이 킬로미터로 빠르고 민첩한 기동성을 자랑합니다. 넷째, 주 무장으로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와 천검 공대지 미사일 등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이천이십이 년에 최종 전력화가 추진되며 실전 배치가 진행 중입니다. 여섯째, 주로 적 전차와 차량 타격, 공중 엄호를 위한 임무를 수행합니다. 일곱째, 적외선 및 레이더 탐지 차단 장치로 생존성을 강화했습니다. 여덟째, 엔진은 프랑스 터보메카 제품을 사용합니다. 아홉째, 엘에이에이치 원은 국내 방산 기술 자립도를 위해 상당 부분 국산화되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대한민국 육군은 약 이백 대를 배치할 계획입니다. 여기까지 엘에이에이치 원 미르온에 대한 열 가지 정보였습니다.